안녕하세요. 저는 에어부산 승무원 견슬기입니다. 퇴근을 일찍 해가지고 제주도 가서 밥 먹고 커피나 한잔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희 빨리 마치는 스케줄은 9시 반에 랜딩하는 제가 후딱 다녀와서 지금 옷을 갈아입고 제주도에 가려고 합니다.
인정 많고 마음씨 고운 아가씨도 많지요.
14,000원? 네, 제주도 편도로 갈 수 있습니다. 저의 부모님이랑 또 형제까지 할인이 되는데 부모님은 저랑 똑같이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랑 배우자 부모님까지 저랑 똑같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기내 안전요원인 승무원의 안내에 협조해 주십시오. 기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좀 편하면서도 다른 동료들이 일하고 있으니까 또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요, 지금. 캐리어가 가로로 되어 있으면 세로로 돌리고 싶고 쏟아질 것 같은 짐 있으면은 제가 다시 넣고 싶고 그런 마음.
손님 여러분, 제주로 가는 에어부산 8193편 곧 출발하겠습니다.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
제주도였습니다. <laughs> 1시간도 안 걸렸어요. 이륙 후 45분. 유명한 맛집이 있는데 거기서 고기국수 먹으려고. 근데 날씨가 진짜 꿀꿀하다. <laughs> 자꾸 <laughs> 너무 아쉽네요. 되게 오랜만에 제주도 왔는데 감독님 때문은 아닌지. <laughs>
감독님이랑만 오면 그
비가 와요.
근데 감독님이랑만 오면 날씨가 진짜
날씨가
날씨 요정.
안 떨어지네. <laughs>
네, 지금 비가 와가지고 감독님 탓.
아, 여기라고 하네. <gasps> 아니, 지금 웨이팅 있는 것 같은데? 어떡해, 먹어야 되는데. 마감됐대요. 재료가 소진돼서. 저 다시 알아봐야 돼요.
안 되면 뭐 김밥 천국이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.
안 돼요. <laughs> 여기까지 왔는데 김밥천국 가면 안 되죠. 여기다. 되게 소박한. 사진을 찍고 싶은데 별로 예쁘게 안 나와요. 여기가 부산인지 <laughs> 제주도인지.
배경으로 딱 보면은 여기가 부산 시민공원인지
<laughs> 잠시만.
제주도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요.
이 감독님 때문 아니에요? 지금 여기 하늘만 맑으면 딱 제주도인데 야자수도 있고.
저는 방송연예과 지망했었거든요. 연극영화과. 원래는 배우가 꿈이었었어요. 대구 사람인데 항상 서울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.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서 인서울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공부가 적성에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나의 재능을 좀 살리면서 서울에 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 하다가 제가 주목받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그러면 무용 쪽으로 해볼까? 하고 무용학원을 알아봤는데 어떤 학원에서 연기랑 춤이랑 노래 다 알려준다는 거예요. 승객들이랑, 아, 승객들이 <laughs> 아니지? 관객들이랑 이렇게 생방송으로 소통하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약간 배우에 대한 열정보다는 내가 서울 사람이 되다니, 서울에 있는 대학을 다니다니 약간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오디션도 많이 보긴 했지만 사실은 그렇게 열심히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원했던 서울 생활을 접은 이유가 있어요?
서울 생활에 대한 부푼 꿈을 가지고 갔었는데 막상 또 생활을 해보니까 생각했던 거랑 또 다른 게 있더라고요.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부모님도 너무 떨어져 사니까 이제 좀 가까이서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에 <laughs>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. 일단 배우라는 직업은 항상 제 가치를 누군가한테 계속 인정받아야 되잖아요. 대중들한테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 그냥 나는 나 스스로 잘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이겨낼 만한 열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스스로 생각했을 때. 중학생 때 또 가졌던 꿈 중에 <laughs> 스튜어디스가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다시 떠올라가지고 다시 알아보니까 또 저는 가만히 앉아서 일하는 걸 못하거든요. 이렇게 승무원은 계속 이렇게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고 또 해외에 나가서 여러 가지 경험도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준비해보면 어떨까라는 마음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어디선가 섭외가 들어온다.
<laughs> 그럴 리가 있을까요?
그러면 간다 안 간다?
사실 용기는 없지만 갈 것 같아요. 저는 쌤이 관종이기 때문에 <laughs> 관심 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왠지 할 것 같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<laughs> 여기입니다. 사람이 없네요. 오늘 무슨 날인가? 에티오피아? 지금 1시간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집에 가도 7시 안 될 것 같아요. 씻고 딱 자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내일 스케줄은 또 어떻게 되나요?
내일은 후쿠오카 갔다가 왔다 갔다 했다가 또 제주 왔다 갔다 하는 비행 가거든요. 5시 40분 출근이어서 4시엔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얼른 집에 가서 자야겠습니다. <laughs>
If you happen to read this,
오늘 항상 비행으로만 왔던 제주를 이렇게 여행으로 나마 짧게 오게 되었는데요. 너무 좋았지만 좀 짧아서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맛있는 거 먹고 카페 가고 바다 구경해서 좋았습니다. 다음엔 더 길게 와보고 싶어요. 앞으로 저도 기쁜 마음으로 항상 손님 여러분들을 맞이할 테니까 손님 여러분들도 저 보시면 아는 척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기내에서 봬요.